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신 물건은 바다 조망도 가능하고 해수욕장에서 엄청나게 가깝습니다. 이게 육억부터 시작을 했는데 현재 이억까지 떨어졌습니다. 항공사진입니다. 해수욕장이 엄청나게 크고요. 이런 식으로 산줄기가 바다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물건의 위치는 대충 여기 산 중턱 정도 되는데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해수욕장까지 직선거리로 한 삼백 미터 정도 돼서 충분히 도보 이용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반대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백사장이 굉장히 길고 높은 건물도 좀 있는 편입니다. 이쪽은 옛날부터 있었던 마을인 것 같고요. 오늘 보실 물건은 여기 파란색 보이죠? 야외 수영장 그 뒤에 있는 건물 되겠습니다. 바로 해수욕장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높은 건물들도 좀 있고 땅값이 싼 지역은 아닌 것 같다. 공구리 포장된 도로 같거든요. 이렇게 따라서 올라오시면은 주차 공간은 넉넉하고요. 야외 수영장 있고 그 뒤에 오늘 보실 물건 일 층 여기고요. 계단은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층, 삼 층짜리 건축물이고 약간 좀 어렵게 생겼죠. 반으로 한번 잘라 볼까요? 두 세대짜리 단독주택이고요. 현황은 펜션입니다. 땅 모양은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못생겼고요. 면적은 백사십오 평. 간단하게 이 화면에서 도로 분석을 하자면은 지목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는데 요거는 사유지고 국공유지 지목 및 현황도로에 이어져 있습니다. 제 생각에 뭐 도로 사용 관련해서는 문제 생길 확률이 굉장히 적다. 물건 가까이 보러 가겠습니다. 아래쪽에 옹벽이 있고 담장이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 요거 시멘트 블럭인 것 같고요. 지금 이 야자수는 현재 없습니다. 쭉 따라서 오게 되면은 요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구리 포장된 도로고요. 바다가 아주 잘 보이고 있고 경사가 그렇게까지 뭐 급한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건축물 정면의 방향은 북동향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바다 방향이거든요. 자, 건축물 삼 층을 보게 되면은 아래쪽에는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고 일부 테라스로 생각이 됩니다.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반으로 나누게 되면은 삼십 평, 삼십 평, 삼 층짜리잖아요. 열 평, 열 평, 열 평 대충 요 정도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뭐 큰 면적은 아니고, 어, 무릎이 좀 아플 것 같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도 십 년 정도 된 건축물이고 구조는 철콘입니다. 외벽은 노출 콘크리트고요. 간단하게 도면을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어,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짜리고 이런 식으로 한번 선을 그어 볼까요?
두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아래쪽에 보면은 뭐 제시의 건물 써 있는데 백일 호 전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따가 제가 내부 사진을 좀 보여드릴 건데 백일 호 사진을 갖고 온 건 맞는데 어, 그게 옆집일 수도 있으니까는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 좀 보실게요. 외부 수영장을 바깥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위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깔끔합니다. 바다 조망 잘 나오고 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은 일 층 히로키룸 도착. 건축물 뒤쪽 모습이거든요. 아까 그 올라오는 도로가 쭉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고 경사가 조금 어, 단차가 있습니다. 외부 계단을 통해서 삼 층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가까이서 보는 모습입니다. 노출 콘크리트의 아래쪽에는 나무 마감을 좀 해놨고요. 옆쪽에서 보는 모습 굉장히 난해하게 생겼지만은 이렇게 반으로 자르게 되면은 한 세대, 두 세대짜리다. 뒷모습은 옛날 사진을 보면은 좀 이해하기가 더 편하실 거예요. 주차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오시면은 현관문이 두 개가 존재를 합니다. 왼쪽, 오른쪽 두 세대짜리고요. 지붕은 판넬 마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나무로 인테리어를 많이 해놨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거 다다미인가요? 왼쪽에 침대가 있고, 자, 여기는 뭔가 수영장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천장을 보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텔레비전. 왼쪽을 보게 되면은 주방 공간이 있는데 어, 굉장히 작아요. 현재 상태로는 일반 살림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주방 가구를 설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덕션으로 보이고요. 침실 공간입니다. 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고 천장은 뭐 벽지인 것 같죠? 이쪽도 뭔가 힘을 많이 줬습니다. 침실 앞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주의하실 게 어, 수영장이 있는 객실도 있고 그냥 스파만 할 수 있는 객실이 있거든요. 정확한 건 아니고요. 그 앞에 히로키룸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뭐 인테리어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요. 요 문을 열면 아마도 어, 바다 조망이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화장실은 뭐 그냥 깔끔한 편이고요. 아까 거실 창문을 열게 되면은 바다 조망이 나오는 걸로 추정이 되고요. 삼 층에 테라스 공간, 아래쪽으로는 유리난간, 이런 거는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그죠? 바다 조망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나무 마감으로 해놨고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원래 삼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현재는 일억 삼천만 원, 평당 이백만 원입니다. 요 정도면은 뭐 괜찮은 금액 같은데요? 그죠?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동해안이에요. 주소는 경주시 오류리 삼백 다시 십오 번지, 경주시청에서 동쪽으로 거리가 조금 있고요. 대신에 읍사무소 소재지가 바로 남쪽에 있습니다. 감포항이라고 있거든요. 시장 있습니다. 짜장면 집도 있고요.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아래쪽으로는 옛날부터 있었던 어촌 마을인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뭐 각종 펜션들, 캠핑장들, 펜션들, 근생들 좀 있습니다. 해수욕장의 이름은 오류 고아라 해수욕장. 도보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편의점도 두 군데나 있습니다. 편세권. 가까운 곳에 고압선이라든지 축사는 없는 것 같은데 이 남쪽으로 묘지가 조금 있고요. 우리 건축물 바로 산의 뒤에 보시면은 우리보다 살짝 지대가 높은 곳에 묘지가 바로 있습니다. 아, 이거 묘지 조상복합인가? 지형은 이런 식으로 산에서부터 바다까지 내려가는 동하향지세고요. 지목은 대지의 자연녹지고요. 이게 땅 모양이 이상하다 보니까는 원래 우리 객실 앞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로키룸인 것 같은데 일단은 남의 땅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실내 수영장 공동으로 쓰는 거잖아요. 여기 내 땅 위에 있습니다. 지적도 도로 표시된 거 참조하시고요. 땅만의 금액은 원래 이억 칠천만 원, 평당 백팔십만 원이었어요. 저는 이 동네 처음으로 지금 물건 분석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비싼 동네인지 몰랐습니다. 현재는 구천만 원, 평당 육십오만 원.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땅의 적정 가치를 뽑아 볼게요. 바다 영구조망 토지인 것 같죠? 평당 이백만 원. 이 안쪽으로는 평당 백만 원. 딱 두 배 차이 나잖아요. 제가 봤을 때 오늘 물건의 적정 시세는 평당 백만 원이 맞는 것 같은데 지금 가격으로 따져봤을 때는 어, 많이 싼 편인데, 요새는 워낙 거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혹시 급매가 있나 없나 찾아봤거든요. 평당 오십오만 원에 인근의 매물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경사도 심하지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시세 대비에는 조금 싼 것 같지만은 급매 대비해서는 그렇게까지 싼 느낌은 안 들고 있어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일이삼삼구고요. 원래 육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이억 천육백만 원이고 유찰 한번 낙찰이 됐었었는데 현재까지 미납, 유찰, 유찰, 입찰일은 십이월 삼일, 토지 하나, 건축물 하나, 삼 층짜리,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상에 이동 가능한 야외 휴게소는 매각에서 제외가 된다.
상가 임차인이 있거든요. 보증금은 이천만 원, 대항력은 없는 것 같은데 이 위에 보시면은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 이거 뭐지? 펜션의 주거 임차인이다? 조금 이상하잖아요. 전입세대 열람원을 제가 조사를 해 봤거든요. 시월달 현재 기준으로 어, 전입돼 있는 분은 없습니다. 물론 배당 요구 종기일 이후에 전입을 뺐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딱 요것만 보고 나서는 대항력이 없다라고 단언은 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다만 현재는 전입되어 있는 사람은 없다. 입찰하실 분들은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